안녕하세요. MAKI의 캐드캐미입니다. 우선 오늘은 AutoCAD를 설명하기에 앞서 화면 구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AutoCAD가 무엇인지 알고 시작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AutoCAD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는 미국의 오토데스크 회사에서 만든 설계를 위한 전문 프로그램이에요. 다른 프로그램들도 많지만 아직까지는 CAD가 보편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설계 기능과 능력을 갖춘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문적인 설계 프로그램이란 인식이 있어서 비전공자나 또는 배우고자 하는 분들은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결코 그렇게 어렵지 않은 프로그램이란 걸 아실 수 있으실 거고요. 다만 끝까지 꼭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화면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화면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요. 처음에 AutoCAD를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처음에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그때 여기 제일 큰 하얀색 스타트 드로잉이라고 클릭을 해주시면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 위에 한번 살펴볼게요. 요 위에 저는 AutoCAD 18 버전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버전은 상관이 없어요. 이유는 물론 버전이 다르면 약간씩 옵션이 다르거나 설정 자체가 다를 수 있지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버전을 쓰셔도 상관없게끔 저는 수업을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편하신 버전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집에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시다면 그걸로 그냥 진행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러면 화면 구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작업창으로 전환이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 검은 화면이에요. 이 검은 화면에서 도면이 그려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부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작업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림을 그리는 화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맨 위에 보시면 빨간색 A라고 나와 있는 공간 보이시나요? 이 부분 클릭을 하게 되면 파일, 오픈, New 등 이렇게 등등등 화면이 보이시는데 메뉴 검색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OA랑 똑같죠? 인쇄, 닫기 등등이 모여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그러신 다음에 요 위에 보면 지금 이 부분은 제도, 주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글판은 그렇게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 부분은 작업 화면 전환, 작업창을 전환시켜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 부분 있죠. 여기 도구 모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정식 명칭은 리본 패널이에요. 이 리본 패널을 쉽게 편하게 볼 수 있게끔 화면을 전환시켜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한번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변경을 하게 되면 이렇게 또 이렇게 등등 작업 변경 화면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두고 쓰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또 보실 부분이 여기 밑에 XY축 보이시나요? 여기를 UCS 아이콘이라고 불러요. 캐드는 2D 작업을 할 때는 X축과 Y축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좌표를 여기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좌표가 없으면 도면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좌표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우리 왼손 딱 피면 니은자 되죠? 그 니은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엄지손가락은 X, 그 다음에 다른 손가락은 Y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편하게 생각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신 다음에 요 위에 볼게요. 동서남북 그리고 top이라고 찍혀있는 요 부분을 뭐라고 부르냐면 view cube라고 부릅니다. 화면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회전 가능하고요. 또는 보는 방향 바꿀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는 조심해서 이용을 해주셔야 돼요. 작업을 한창 하다가 갑자기 화면이 돌아가면 놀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조심해서 회전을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밑에 한번 볼게요. 요 밑에 보면 여기 글씨가 써지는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은 명령어 창이라고 부릅니다. 명령어 입력줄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작업은 여기다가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할 수 있게끔 진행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작업을 하나 해보자면 내가 명령어를 입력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